가자꾸나! 아우! 오늘의 특활 룰은 뭘까요?
오, 오야지.
렌유? 예, 랜덤 유닛을 제가 이제 그 랜덤으로 뽑아서 랜덤 유닛을 랜덤하게 뽑아서 여기 있는 목록 중에 랜덤하게 뽑아서 예, 그 목록을 강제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 아래는 이제 두 개 필요하기 때문에 뭐 잘 드셔서 하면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츠바사가 나오면은 츠바사로 이제 뭐 상위 가시는 건 상관없어요. 예. 나는 솔직히 타츠마키만 아니면 상관없다. 타츠마키하고 얘만 뜨지 마라. 자, 노랑부터 슛! 부릉이야. 자, 다음 파랑 슛! 이치고. 아, 이거 바쿠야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이치고 쓰셔도 되고. 자, 다음 보라 슛! 부릉야. 자, 다음 마지막 빨강 슛! 아, 키쿄. 아이, 뭔 키쿄야. 야, 키쿄 재료 뭐였지? 레베카 히든의 루치 전설의 부룩인가? 타츠마키 빼고 다 좋다면서 왜 실망하냐고요? 아니, 저는 저 금강보다 저는 예? 상고 좋아했는데요. 무난하게 루치 전설부터 가는 게 낫나? 야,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키쿄 그거냐? 폭댐이냐? 키쿄 그 폭댐 생긴 뒤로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폭댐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렌즈에 폭댐 자체가 없다고? 아예 그러면 갈 이유가 없네, 패왕은. 그러면 도박강 하겠습니다. 시노부 출발해도 되지 않을까? 아마 키쿄 단일 정도면은 뭐 이감 생각해서 레이주 하나만 추가해도 될 것 같고. 아니, 나 진짜 키쿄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 그 단일이란 거 말고 스펙 거의 다 까먹어. <laughs> 애가 광폭화를 좀 잘 팼던 거는 기억나는 것 같은데. 치초 키쿄 가달라고요? 아니요. 저 우키 갈 건데, 우키. 우타 키쿄. 지금 여기서 이제 헤드셋 먹을 거임. 넬리는 고도로 먹죠. 어? 어? 잠깐만! 어, 이거 수... 야, 잠깐만, 이거, 이거 깨져서 헤드셋 나오면 킹능성 있는데? 나 방금 말한 그 조합 갈 수 있는 거야, 설마?
응, 안 돼, 안 돼.
아! 예, 헤드셋 안 나왔고요. 나오자마자 일단 한번 바로 눌러보자. 바로 화끈하게 베레뉴를 슛! 어? 어, 뭐야? 아니, 라이토를 갑자기? 여기서 갑자기 라이토를 줘버리네? 아니, 나는 그냥 토큰 필요해서 눌렀던 건데 단위를 하나 낭낭하게 챙겨줘버리면은 이 이상 단위를 짤 필요가 없죠. 예, 이거는 이제 헤드셋만 나오면 됩니다. 헤드셋만 나오면은 우타했다가 라이토 단일 치고 키쿄 단일, 이러면 단일은 끝났다고 볼 수 있죠.
야, 이거 부초 아니냐? 스사 아니냐고? 한 삼십오 라쯤에 부릉냐 나와도 해볼만해. 부릉냐 순위가 지금 스토리 순위 기준으로는 원랜디 전체 캐릭 중에 삼 위 아니야? 삼 위? 어, 나도 그 순으로 지금 기억하고 있거든요. 저번에 봤을 때.
어?
시키가 그 시불이 아니라 그 료기 시키입니다. 시불이 빠르구나 이러고 있네. 그 사이 그 양반이 빨랐으면 보스가 그렇게 안 잡겠, 안 잡히겠니? 아, 제발 여기서 바제스 아닌 부룩. 아, 일단 레뉴 하나 눌러보죠. 그냥 보스라긴 한데 어차피 토큰 필요한 거라서. 슛! 아, 뜰 뻔했는데 까비 아깝고. 쓸데없잖아. 슛! 아, 아 이거 이러면은 사부를 돌립시다. 돌려 돌려. 사부 돌리는 게 맞아. 슛! 이런 씨. 리롤 돌아간 게 또 하나도 없네. 그냥 찍읍시다. 야, 이래도 수산하겠는데? 잠깐만. 되나? 되네요. <laughs> 속도 돌았네 이거. 아니 속도 미쳤네 이거. 이거 스사 안 나네. 아니 한물철 변호사님 여기 이상해요. 이거 속도 이상해요. 이 양반 속도가 이상합니다. 야, 끝났네. 역시 부릉냐가 스토리 속도는 기가 막히다니까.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 예, 키쿄 진짜 오랜만이네요. 뭐 키쿄 스펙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마뎀 딜러죠. 체력 스킬과 마나 스킬 동시에 가지고 있는 캐릭이고, 어, 일단 뭐 주변 아군 체력 마나 초당 일 점 오만큼 회복시킴. 광폭화를 굉장히 좀 잘 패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단일로 쓸 수 있어요. 단일로. 이제 템도박 한번 가보자. 아, 제발 진짜 한 번만 좀 줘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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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진짜 나왔어. 잠깐만. 오, 잠깐만. 야, 잠깐만. 비상! 초비상! 창전, 모리아, 부룩, 봉쿠레? 나오냐고요? 아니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마르코랑 사오 일단 팔자고? 이씨. 아니 잠깐만, 마르코 혹시 A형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보상에서? 아니 보상에서 혹시 마르코 전설 나와가지고 이거 흰전 찍어가지고 힘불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럼 이걸 일단 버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쓸 데가 없거든요. 깔끔하게 일단 보내줘. 봉쿨의 조합. 으, 다 비싸다.
토큰 하나 있는데 눌러보자고요? 그건 나중에 눌러봅시다. 지금 급한 건 아니잖아. 아닌가? 그냥 지금 합칠까? 재료 나오면 이득이니까 그냥 합칠까요? 그게 낫겠다. 어, 근데 여기서 갑자기 막 기분 좋게 뭐 하나 나와주면 이제 좋은 거고. 슛! 아, 이게 안 나왔네. 남이 크리마? 와, 근데 이게 기적같이 고유생에서 레일리 나오고 템도박에서 저게 나와버리네, 우타가. 스요쿠나레 고노레오 코에테미로. 부릉냐 미호크는 좀 살벌한데? 일단 뭐 중간상 보자면은 파랑은 예, 이치고로 지금 뭐 노블로초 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미영에다 부릉냐입니다. 여기는 여기도 설마 미영이 부릉냐는 아니지? 배 하나 있긴 한데 레일리 있고 세계 가히 맞지? 크, 오랜만이다 우타.
みんなが自由になれる新時代を歌で作る女よ。
우타는 뭐 일단은 기본 스펙이 마뎀 딜러입니다. 이 병사를 소환해가지고 병사가 현재 체력 어 폭발형 데미지여가지고 약간 이제 단일 역할을 하는 거죠. 우타월드 지금 파란색 이 원 보이죠? 이 우타월드가 펴지면서 이감이 이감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공증효과 삼십 퍼센트 넣어주고 체력이 달면서 이렇게 잠들면은 공격이 멈추는데 그때 이제 우타월드도 멈추는 겁니다. 네, 이걸 잘 봐야 되고. 아, 이거 토토모치가 나왔네요. 마나스킬 터졌을 때 확률적으로 토토무지카가 나와가지고 딜을 넣어줍니다. 예, 그리고 어, 전체 체력 십 퍼센트, 이른 체력 십이 퍼센트의 폭발형 데미지, 예, 단일자가 이렇게 있어서 뭐 딸피 처리도 은근 하는 편이고요. 범위스턴, 범위스턴 일 점 오 초, 새드색 공속 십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키드 하나 가고 모비딕 하나 가야죠. 스요쿠나레 고노레오 코에테미로. 미영 부릉냐 미영 부릉냐? 상대팀이 <laughs> 둘 다 저 조합이에요? 어, 베티 반갑고. 럼블벌이 안 나왔네. 와, 이걸 준다고? 모비딕 코어 조합. 이감은 됐죠? 네몬. 저걸 차라리 우타 마나스킬이라도 터져서 토투모지카. 그렇, 야, 토투모지카 여기 잘 나와? 어, 나 예전에 봤을 때 안 이랬는데? 아가 일어나라. 야, 토투모지카 뭔데? 또 망나가 중요하죠. 망나 때 잘 터져야 됩니다. 망나 때 지금보다도. 토투모지카 설마? 아, 나 헤로 없...
바로 풀사? 토토모지카! 한 번만 보여줘, 토토모지카! 한 번만 보여줘, 토토모지카! 망라가 중요하다고! 에이씨! 오! 야! 야, 질 뻔했어! 야, 파랑 쌉고수인데? 위에가 이겼죠? 바나나 우유. 파랑 스펙 보여드릴게요. 음, 파랑 스펙 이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짜시면은 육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마구 할 줄 알았죠? 예, 손가락도 이렇게 돼야 돼요. 감사합니다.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